안녕하세요. 어드미션 마스터즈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급속도로 확산하기는 했지만 대학들의 테스트옵셔널 정책은 이미 오래전부터 화두가 되어온 이슈입니다. 이것은 지원자들에게 표준시험 점수 제출을 의무화하지 않는 정책으로 명문 liberal arts college인 보드윈 칼리지가 약 오십 년 전 처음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그런 후에 지난 십 년간 대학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왔고 팬데믹 이후에 대학들이 앞다퉈 시행하는 정책이 되었습니다. 입학 원서에서 표준시험 점수를 빼려고 생각을 한다면 먼저 다음 질문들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어떤 대학이 내가 지원하려는 해에 테스트 옵셔널인가? 또 시험 점수를 제출할지 말지 어떻게 결정하나? 다음은 테스트옵셔널 정책의 혜택을 누리려면 academic profile은 어떤 모습을 갖춰야 하는가? 또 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은 지원자들이 점수를 제출한 학생들과 동등한 심사를 받는가? 마지막으로 테스트 옵셔널과 test blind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등입니다. 어떤 대학들이 테스트옵셔널 정책을 시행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카고 대학은 미국 최고 명문 사립대 중 처음으로 표준시험을 지원 과정의 필수 사항에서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을 강타하자마자 아이비리그와 명문 liberal arts college들을 포함한 수백 개의 유수 대학들이 한시적으로 테스트옵셔널 정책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 중에 상당수는 이 정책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입시에서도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천 개 이상의 대학들이 내년 가을 학기에도 테스트옵셔널 정책을 유지한다고 발표를 했고, 또 유씨 계열 대학은 이것을 뛰어넘어서 아예 test blind로 돌아섰습니다. 그럼 과연 테스트 옵셔널이 나에게 혜택을 줄까? 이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일은 내가 지원할 대학의 합격자 평균 시험 점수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테스트 옵셔널로 가는 것은 모 아니면 도의 결정이 아닙니다. 에스에이티나 ACT 점수를 일부 대학에는 보내고 또 일부 대학에는 내지 않아도 됩니다. 결정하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참고하도록 합시다.
먼저 나의 점수가 특정 대학의 합격선에서 최소 몇 percentile 안에 드는지 살펴봅니다. 대학의 합격생 평균 점수와 같거나 높은지 아니면 오히려 낮은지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듀크 대학에 합격한 신입생 평균의 중간 오십 퍼센트, SAT 점수는 천오백에서 천오백육십 점입니다. 만약 나의 점수가 천사백이십 점이라면 테스트 옵셔널로 지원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반대로 점수가 합격생 평균과 같거나 높다면 제출하는 쪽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앞서 언급한 SAT 천사백이십 점을 받은 학생이 보스턴 칼리지에 지원을 한다면 점수를 제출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보스턴 대학의 합격생 SAT 평균 점수는 천사백십사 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인구 통계학적인 접근도 고려를 해봅시다. 만약 내가 불충분하게 대표되는 소수계 그룹에 속한다면 경제적으로 유복한 가정 출신 학생이나 백인, 또 아시안 학생보다 테스트 옵셔널 정책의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알엠 그룹에는, 다시 말해서 소수계 그룹에는 흑인, 히스패닉, 가족 중에 첫 대학 진학자, First Generation, 그리고 연방정부 무상학자금 grant 프로그램인 Pell Grant 수혜자 등이 포함이 됩니다. 그렇다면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고도 나의 원서가 돋보이기 위해서는 어떤 종류의 academic profile을 갖춰야 할까? 자신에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자문을 해봐야 합니다. 성적과 에세이 그리고 과외활동 기록이 다른 지원자들과 견주어 볼 때 나를 차별화할 수 있는가? 어떤 강점이 부각이 되어서 내가 가장 가고 싶은 대학이 나에게 yes표를 줄 수 있을까라고 말입니다. 표준시험 점수가 빠진 대입 원서는 고등학교 성적에 더 크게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 공립 및 사립고등학교에서 학업 능력을 인정받은 학생들이 유리해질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대학들은 일반적으로 대부분 고등학교에 대해서 커리큘럼과 수업의 난이도 그리고 성적 평가 기준이 어떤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international 학생이나 홈스쿨링 학생들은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으면 객관적으로 평가받기에 불리합니다. 테스트 옵셔널이 정당하지 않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도 입시에서 테스트 옵셔널 정책을 활용하는 지원자들이 공정한 심사를 받을 것인가?
만약 한 학생이 있고 사회 경제적 신분과 민족적 배경이 비슷한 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두 학생이 상대적으로 부유한 가정 출신의 백인 학생이라고 칩시다. 한 학생은 표준시험 점수를 내지 않았고 또 다른 학생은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을 했는데 이 대학이 이 대학의 합격자 평균에 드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라면 괜찮은 점수를 낸 것이 당락을 가를 것입니다. 많은 유명 대학들은 지난해 가을과 겨울에 치른 이천이십일 년 가을학기 입시에서 테스트옵셔널 지원자들을 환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대학 지원자 중에 사십사 퍼센트만이 SAT나 ACT를 제출을 했습니다. 이것은 전년도의 칠십칠 퍼센트보다 크게 낮아진 수치입니다. 보스턴 칼리지는 합격생의 삼십구 퍼센트만이 표준시험 점수를 냈습니다. 반면에 버지니아 대학 지원자 중에 사십이 퍼센트는 테스트 옵셔널로 지원을 했는데 합격생 중 단지 이십팔 퍼센트만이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라운 대학은 합격생의 사십이 퍼센트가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테스트 옵셔널과 테스트 블라인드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이것은 유씨 계열 대학들은 아예 테스트 블라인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원자들은 잘 받은 표준시험 점수를 제출할 수 있는 옵션조차 없습니다. 아직 드물기는 하지만 다른 일부 대학들도 최소한 한시적으로 테스트 블라인드 정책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표준시험 점수 대학에 보낼까 말까 하는 기로에 서 있는 분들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